자 롤드컵이 시작됐죠 플레인스테이지 1일차 그리고 시간이 늦어가지고 저희 집에 엄마 아빠가 자고 있어가지고 약간 asmr 모드로 할게요 자 1일차 리뷰 시작할게요 자 롤드컵 시작을 알리는 개꿀잼 밴픽 뱀픽. 롤드컵에 밴픽이 아무래도 재밌는게 많이 뜨는데 역시 시작하자마자 나오는 뭐 나올까 했었던 미드트린다미어의 세주 이렐 그리고 뭐 상대도 잭스의 키아나에 그리고 오늘, 오늘 보면 알겠지만 탑급의 탑자르반 바드 막 이런 재밌는 픽들이 많이 나왔죠. 이런 롤드컵 볼 때는 재밌는 픽들 보는 재미도 아주 쏠쏠해요. 워낙 각, 다양한 메타가 모였다 보니까. 자, 그렇게 해서 첫 번째 경기가 바로 하나생명대 LNG입니다. 첫 번째 경기부터 아주 대박이에요. 플레이스테이저에서 가장 봐야 할 경기. 그렇게 해서 경기가 시작되는데, 대각선 법칙이 일방적인 대각선 법칙으로 발생해요. 오로지 LNG만 이득보는 대각선 법칙. 탑에서 윌러 모건는 실패하고, 바텀에서는 계속해서 킬 따고, 근데 이거 전에 데프트가 앞비전 뒤풀로 되게 약간, 뭐야, 딜교한잘 못한 적도 있고, 앞비전 뒤풀이 뭐야, 약간 앞비전 딜교한 당하고 뒤풀. 이런 식으로. 그 뒤로 데스하고, 이렇게 아이콘 로밍에도 당하고, 해서, 하나 생명만 안 좋게 보는 대각선 법칙이 계속 나왔다. 근데, 그렇게 안 좋은 와중에도 한타가 굉장히 예쁘게 잡혀서 이긴 장면이 있었는데, 처음에 일단 이 l 은 잘린 상황에서, LNG가 눈이 돌아버려요. 이 이레일, l 이을 잘랐으니까. 그래서 미스포츠 눈이 돌아가지고, 앞돌풍 써서, 세주 국 맞고, 트린이 후진입 각 예쁘게 잡아가지고 이기는 모습입니다. 이 딜이랑 선열 딜이 아주 광역으로 여러 명한테 거의 4명? 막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트린다미어가 광역기를 넣, 광역딜을 넣게 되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 경기에 정말 2011년에 하나, 아까 안 좋은 의미의 하나 생명의 단점이 많이 드러나는 경기였는데, 이렇게 초비가 상황을 만들어주고, 계속 다른 데서는 잘리고, 약간, 초비 혼자 하고 나머지 4명은 좀 부진하고 그런 양상이 하나 생명에 지는 패턴인데 만약에 본인이 하나 생명 경기를 잘못 봤다 하면 이 경기가 잘 드러나는 하나 생명의 단점이 아닐까. 데프트가 어떻게 라인전도 그렇게 말렸는데 키를 잘 먹어가지고 제압골드가 생기는데 그럼에도 이렇게 잘리는 장면이 좀 많이 발생했어요. 그렇게 해서 결국 마지막 한타, LNG의 키아나 그라가스 콤보로 마무리. 역시 이 타잔. 타자니 이니시가 굉장히 예쁘게 잡아주고 이니시 열리고 2차로 그라가스가 딜러 라인 이렇게 묶어놔가지고 이즈카르마를 아주 동시에 이 탈진도 뒤에 박았는데 거의 딜이 다 박히고 하지 막은 거라 거의 뭐가 안 됐죠. 그렇게 해서 LCK 대 LPL 말이 많았던 4시대 간의 대결이었는데 승자는 LNG가 됐고 약간 좀더 안정적이다 해야 되나 LNG가 그리고 이즈리얼은 라인전 앞비전 뒷플로 꼬이고 중후반 잘리고 그리고 서포터 비스타는 어느 땐가부터 약간 사람들의 언급이 많이 없었는데 굳이 언급을 하자면 거의 뭐 약간 무색무치죠 그리고 탑 정글은 탑 위주로 이렇게 했는데 잘안 풀리고 해서 하나생명의 단점이 많이 드러나는 경기였다 좀 아쉬워가지고 이런 소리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경기 인피니티 대 레드 결과는 레드 승이 경기는 굉장히 전 경기와는 다르게 약간 더럽고 더럽다기보다 뭔가 솔랭 같은 프리스타일 한 경기가 있었는데 좀 재밌는 게 많았죠. 막, 사일러스가 바이게 뺏어먹고, 이 미스포츠는 이 궁풀 쓰는데 안 되죠. 그러니까 궁풀이 안 되죠. 플래시 궁을 썼어야 되는데 궁풀로 1초 캔슬, 0.1초 캔슬라고. 뭐 결과는 레드가 이깁니다. 처음에 인피니티가 주도권을 가지고 있었는데 아주 세게던다 던져가지고, 그거 잡아서 역전승 레드의 역전승 다음 경기 엘엔지 대 피스 이거는 굉장히 그냥 압도적이었어요 아로가 피오라 선픽 패기의 피오라 선픽 그냥 피오라 칼 중에 칼 뽑아가지고 썰어버리겠다 해서 썰었죠 워낙 체급 차이가 많이 났어가지고 다음 하나생명금 아 이거도... 이거는 전 경기와는 다르게 압도적인 승리가 아니라 조금 불편한 승리예요 좀 불편한 장면들이 많았는데 조이가 궁 썼을 때 리신이 궁 넣는 어차피 돌아갔는데 이런 것도 있었고 리신이 신자와한테 완전 깊게 빨려 들어가는 것도 있었고 이두 상황 이후에 한타 안 좋게 잡혀서 다 잡히, 잡히고 그 용한타 때 아지르텔이 여기서 욜로타는 일로 갔으면 오히려 뒷각 잡아서 더 좋았을 것 같은데 텔레포트가 좀 아쉬웠고 그리고 모거는 포탑 딜이 이렇게 날라오는데 플래시 써서 죽는 이런 아쉬운 장면도 있었고, 이거는 그냥 개인적으로 넣었는데, 약간 엇갈 수도 있지만, 이 와드 지우는 신짜오 이못 e 맞춘 거, 이거 사, 정말 사소해 보일 수도 있는데, 이런 것도 뭔가 불편했어요. 아, 이런 거, 이렇게, 자르려고, 들어가려고 뻗은 칼이었는데, 못 맞추고. 그리고 초비도 이렇게 잘리고, 이거 아무무가 좀 날카롭기도 했는데, 약간 불편한 장면도 많았는데, 결과는 하나 생명이 그래도 이겨요. 그렇게 A조 끝. 이젠 B조 시작. 4경기, 4경기씩 합니다. 역시나, 에비의 따봉, 과 함께 시작합니다. 비조 첫 경기 u 월엘대 DFM. 오, u 월엘이 초반, 아, 초반 아주 거세게 몰아붙이는데 탑 제이스 운영을 할줄 알아요. 오, 탑 제이스 운영이 약간 난이도가 필요한 난이도라기보다 제이스의 숙련도가 요구되는 운영인데 제이스가 뚫어버리는 전령까지 먹고 해 가지고 근데 그걸 2차까지 뚫어서 완전 성공적인 탑 운영을 해요. 그렇게 해서 초반 매우 우위를 가져갔는데 근데 DFM은 잘라 먹는 식으로 경기를 점점 잡습니다. 우리 하나가 여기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들어가는 레오나 그렇게 해서 자르고 또 한타 도중에 라칸 먼저 물어가지고 일방적으로 자르고 또 이거 르블랑이랑 같이 해서 자르고 이것도 이렇게 풀 쓰게 하면서 또 자르고 중간에 한타도 레오나 이렇게 진입 잘하고 궁은 여기다 박으면서 뭐 이런 잘라먹는딱 조합 특성이 나타나는 레오나랑 르블랑을 이용해서 잘라먹기를 매우 많이 성공해서 점점 맵을 장악했다. 탈로는 그냥 일이 어디에나 있고. 오 이런 게 매우 좋았다. 그렇게 해서 DFM이 승리합니다. 생각보다 더 좋은 경기력의 DFM. 끝나고 완전 쌍타봉. 아 끝나고 아니죠. 경기 도중. 그 어, 눈부셨던 거는 미드랑 서포터. 약간 상황 만들어 준 아리아가 굉장히 플레이가 깔끔했는데 썸머 시즌 6전 6승에 30 이... 이 전적이 이래요. 6전 6승, 37킬, 0 데스, 40 어시. 이 일본 리그에서 이런 기록을 세웠다고 합니다. 굉장히 이판 잘해가지고, 약간 강한 미드 상대로는 어떨까? 퍽츠 상대로는 어떨까? 라는 생각을 했죠. 아, 했어요, 제가. <laughs> 이, 이 미드, 퍽츠 상대로는 어떨까? 뭐 워낙 깔끔했어가지고. 자, 다음 경기. 갈라타살라이드, 비운드. 이두 팀은 약간, 갈라타살라이드는 처음 들어본 사람도 많... 축구하는 애들은 알더라고요, 제 친구들. 근데 전 처음 들어봤고. 터키 리그. 비온드 게이밍은 국제대 회에좀몇번 나와서 아는 그런 느낌? 그리고 그래서 그냥 2병 1병으로 넣어봤고. 근데 경기 양상은 탑 정글 대 원딜이었어요. 오, 갈라타슬레이가 탑 정글이 되게 쎄. 오, 굉장히 라인전, 여기엔 안 넣었는데 라인전 때부터 다이브 설계 굉장히 빡빡하고 푸시 막 하면서 완전 탑 쪽으로 풀어갔고 심지어 그 키아나 한타에서도 잘해요. 키아나 포지셔닝이 굉장히 좋아. 그 약간 숨어있는 뒷각 잡는 포지션이라 해야 되나? 포지션 잡는 것부터가 오이 모히또, 이 모히또 선수 암살자 좀 하는, 좀칠줄 아는구나 싶었어요. 그런 반면에 비욘드는 희망이 원딜이었죠, 원딜. 일단 이즈리얼인데 잘 컸어요. 키를 다... 먹어가지고, 이건 더블킬 먹는 장, 장면인데, 좀 글로벌 거는 밀리고 있어도 이즈리얼 성장이 잘 됐어가지고, 충분히 할만했어요. 그 템도 푸아, 그, 뭐야, 얼어붙은 심장 가가지고, 키아나 딜좀 흡수할 수 있고, 캐넨 딜은 뭐 탈진이 퉁친다 하고, 나머지 세명은 브람이 망다치고, 이즈리얼한테 너무 좋았는데, 이렇게 팽팽한 경기를 예상했지만, 한순간의 경기는 끝납니다. 한순간의 바론 선택이 게임의 패배를 이릅니다. 이게 애초에 칠 때부터 각이 사실 너무 안 좋았어 시야도 없고 키아나 케넨 각 뒤돌아오는 각이 너무 예뻤고 그래서 아니나 다를까 전멸하고 맙니다 바두 궁이 개트롤로 잼드가 궁을 개트롤로 써요 덕분에 미스포춘이랑 그 키아나 궁이 다 씹히는 이런 대참사로 이어질 수 있었던 순간인데 그거 케넨이 어떻게 잘 진입해 가지고 이렇게 잼드 궁이 나와도 이겼다 워낙 광역 이 케넨 키아나 미스포춘 이거 두 개가 거의 상세대 아니, 미스포츠는 좀 조금 살았다 한타깍이 약간 이상했는데도 이겼다 비조 선수들 사이에서도 비욘드 게이밍이 잘한다고 평가받고 있는데 비욘드 게이밍이 충격의 패배를 한다 다음 경기 데토네이션 포커스 미대 C9 뱀픽이 상당히 불편한 사람들이 많았을 거야 바로 사일러스 때문 사일러스가 일단 르블랑 상대로 뽑는 것도 소, 좀 불편할 수 있어요 근데 이해가 갔던 거는 이때까지만 해도 나르가 있어서 아, 르블랑 상대 좀 불편할 수 있어도 뭐 나르 있으니까 인정 이런 느낌이었는데 아래 4,5픽 밴픽하는데 알리스타를 뽑아요 이 순간 그냥 후반가면 끝이야 이 순간 와 이거 후반가면 사일러스 못 막는다 라는 말이 절로 나와요 나르궁 알리궁 그냥 개꿀 상대 원딜 진 절대 못 잡는 그래서 밴픽부터 살짝 불편하게 시작하는데 아니나 다를까 너무 일방적인 경기 양상이 나온다 그니까 전라인이 다 망해요 전라인이 다 차이나 특히 차이가 많이 났던 거는 탑 원딜 탑. 바텀. 이 경기로 데토네이션 포커스 미 약점이 드러나는 경기인데, 탑 원딜이 약하다. 탑 바텀이 약하다. 근데 심지어 미드 정글도 밀리고, 미드 정글도 막 처음에 갱당하고, 어떻게 교전각에서 밀리고 해가지고, 그냥 완벽한 패배였죠. 처음에 그렇게 무난무난하고, 오히려 c 9이 약간씩 앞서고, 그런 분위기가 사이러스한테 너무 좋았고, 마지막엔 사이러스 왕귀. 그냥 혼자 막 진입하는 모습. 끝나고 여유로운 퍽즈. 나 진공 쏘고 있는데 왜 끝내냐. 라고 말하고 있을 거예요. C9 이이 이 LCS 리그에 기대를 걸지 않는 사람들이 많은데 특히 나. 근데 어, 완전히 전 경기 좋은 경기를 보여줬던 데토네이션 상대로 압살해가지고 조금 오 어, 의외. 어, 역시 게임은 약간 상대적인 건가? 데토네이션 포커스비가 잘했던 게 아니라 걔네가 못한 거였나? 막 이런 생각도 들고 하여튼 C9 경기력이 어, 좋았어요. 이 이렐리아도 막 나를 그냥 1렙부터개 압살하다가 중간에 막 여러 명 빨아들이는 그런 것도 보여주고. 신하이승. 다음 경기, UOL 대 GS. GS의 조합. 아, GS의 조합이 진짜 보면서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일단, 트패 픽은 일단 개인적으로 좋아하고, 그리고 그 AP, AD 밸런스도 맞고, 또 그리고 약간 후반, 초반 밸런스라 해야 되나? 그런 것도 맞고, 가장 좋았던 거는 이 저마탈론이라는 그들만의 픽, 약간 연구 티가 나는 픽? 이런 것도 있었어서, 어, 굉장히 픽이 재밌고 마음에 들었다. 아까 GS 경기에서 탑 점글 캐리가 나왔는데 크레이지하고 모히또. 근데 이번에는 바텀 미드 바텀이 굉장히 잘해요. 바텀 개빡 주도권이었어가지고 용까지 챙길 여유가 있었고 그 주도권 계속 이어가서 전령 때탑 한타를 이기게 하는 전형적인 바텀 주도권을 이용한 주도권 잡기 그런 게 나왔어요. 그리고 뭐 중반 넘어갈 때부터 트페 처음에 트페 라인전 초반에 좀 고통 받아, 받은 거 이제 트페 어, 타임 시작 막 이렇게 크레이지가 버틸 때 합류해서 막 싸워주고 이 장면 굉장히 트페 픽의 이유를 보여줬다 해야 되나 그렇게 해서 신입 GS의 단단한 승리 단단하게 이겼다 되게 안정적으로 이긴 느낌 굉장히 좋았습니다 탑도 또 크레이지여가지고 1경기는 탑 정글 캐리가 좋았고 이, 이, 이거에서는 미드 바텀 캐리가 좋았고 지금 2승을 거둬가지고 시작이 매우 좋아요 그리고 B조 경기들이 대체로 수준이 약간 A조보다 더 높다 그러니까 뭐 LNG나 하나는 제외될 수도 있겠지만 A조 볼 때는 개판 경기가 많았는데 요 B조 경기들 수준은 굉장히 좀 볼만 했어요 그렇게 해서 오늘의 결과 LNG 2승 GS 2승 이게 뭐 가장 그래서 첫날 경기 소감은 그룹 B조에서 2위를 차지해야 된다고 하는데 3 그니까 러 3, 4위를 피해야 된다고 하는데 많이 오히려 A조 팀원들이 긴장을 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B조 경기력이 좀 좋게 나온 것 같아. 그렇게 해서 롤드컵 1일차는 끝.